에프엑스에서 어떤 열린 구간에 속하는 모든 x. <coughs> 뭐라고? 어떤 열린 구간에 속하는 모든, 이게 좀, 이게 말이 좀 애매하지 않아? 어떤 열린 구간에 속하는 모든 x. 이 말이 좀 이해돼? 어떤 열린 구간에 속하는 모든 x에 대해서 이거면. 명제 기억나요? 명제? 어떤에 대한 표현을 우리가 어떻게 해석하기로 했죠? 어떤에 대한 표현? 어떤 거에 대해서 이거다. 그게 참이려면은 어때야 돼요? 한 번이라도 맞으면 돼요. 한 번이라도. 한 번이라도. 약간 이제 좀, 좀 너그럽게. 너그럽게 생각을 하면 내가 무슨 말이냐면은, 봐봐. 어떤 x에 대해서, 어떤 실수 x에 대해서 이걸 만족한다 라고 하면은 그 명제는 참이죠. 왜? 한 번만 만족, 언제 만족해? x가 영일 때 만족하잖아요. 그쵸? 그쵸? 한 번이라도 만족하면 참이라고. 어떤 거에 대해서 한 번을 만족하면 참이라고. 근데 이제 모든은 약간 어떤 느낌이야? 모든은? 모든은 어떤 x에 대해서, 어떤, 아, 모든 x에 대해서 이거를 만족한다 하면 요건 또 틀린 말이지. 한 번이라도 안 되면 안 되는 거잖아. x가 영일 때는 만족 안 하잖아요. 그쵸? 그래서 약간 이제 이 느낌이야. 어떤이란 말은 뭐냐면 되게, 되게 관대한 느낌이야. 한 번만 맞으면 참이야. 이 느낌인 거고. 모든의 느낌은 뭐예요? 너 한 번이라도 틀려봐. 이 느낌이거든요. 그게 이제 같이 있으니까 헷갈린 건데, 잘 들어봐. 에프엑스에서 어떤 열린 구간을 딱 잡았어. 어떤 열린 구간에는 상관없어. 어떤 열린 구간에는 상관없는데 그 열린 구간의 모든 x에 대해서 만약에 이걸 만족하면은 그걸 극대라고 해요. 잘 봐. 에프엑스가 이렇게 있어요. 여기를 내가, 여기를 내가 A라고 해볼게. 어떤 열린 구간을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잡았다고 칠게. 이렇게. 열린 구간 이렇게 잡았어. 그럼 모든 x에 대해서 요게 다 크진 않지. 여기 있는 값의, 값들보단 얘가 크지 않잖아. 그치? 근데, 근데 한 번이라도 이, 이걸 만족하게 되면 된다고. 한 번이라도. 네가 열린 구간을 한 번이라도 어떤 식으로 잡든 간에 이걸 만족하는 걸 잡을 수 있으면 그게 극대라고. 그럼 나 어떻게 잡으면 돼? 그냥 이렇게 잡을래요 하면은 이런 열린 구간에서는 모든 x에 대해서 얘가 항상 큰 거잖아. 무슨 말인지 알아? 그게 어떤의 의미인 거야. 그게 극대의 정의인 거야. 그러니까 내가 좀 극단적으로 그런 그림을 그리면 이런 함수가 있다고 치자. 요 지점을 내가 A라고 한다면 A에서 극대다 맞아요? 틀려요? 맞는 거야. 왜? 이게 요걸 돋보기로 보면은 이렇게 생긴 거잖아. 이렇게 생긴 거잖아. 그러면 내가 내가 내 맘대로 어떤 열린 구간을 이렇게 잡으면은 그 지역에서는 얘가 짱이잖아. 그러니까 그 시골 마을에서는 얘가 짱이잖아요. 전국적으로 보면 얘 아무것도 아니지. 그렇잖아. 어? 강원도 깡촌에서는 얘가 전교 일 등이라고요. 그럼 그건 극대라고. 뭐, 극대의 의미를 알겠어요? 그치? 그러니까 어떤 지역에서 짱이잖아? 그러면 걔가 극대야. 그게 아무리 좁아도 상관이 없다는 거지. 그게 어떤의 의미인 겁니다. 이거 괜찮죠? 그럼 극소는 뭐겠어요? 그냥 반대야. 그 지역에서 가장 작으면은 그게 극소예요. 그치? 그러면 제가 지금 요 극대 극소를 정의할 때 미분 가능이나 연속에 대해서 얘기한 게 있어요? 없죠. 우리가 결국에는 미분 가능한 함수에 대해서 극대극소를 볼 건데, 근데 사실은 미분 가능성이랑 관련이 없는 정의야. 그치? 그래서 연속이 아니더라도 미분 가능이 아니더라도 극대극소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걸 주의해야 돼. 그런 걸 낚시할 수 있, 있는 거야. 그러니까 너네가 하도 미분 가능한 함수에 대해서 극대극소를 많이 구하니까 예를 들어서 이렇게 생긴 함수가 있다고 치자. A에서 극대입니다 라고 하면 틀리다고 해버린다고. 이게 미분 가능이 전제가 되어야 되는 줄 알고. A에서 극대 맞아요? 맞아요. 연속성이랑 관련이 없다니까? 내가 열린 구간 이렇게 잡으면 극대인 거잖아요. 그쵸? 어, 극대값이야, A에서. 어, 심지어 당연히 미분이 불가능해도 여기에서 극대예요? 극대예요. 미분 가능성이랑 관련 없어요, 얘들아. 알겠지? 그치? 증가감소도 미분 가능성이랑 관련이 없고 극대극소도 미분 가능성이랑 관련이 없어요. 그럼 하나만 더. 얘들아, 요건 어떨까? 상수함수. 여기에서 극대예요. 맞을까 틀릴까? 아니, 정의를 봐봐. 정의를 봐봐. 여기에 등호가 있죠? 내가 열린 구간을 이렇게 잡으면 저걸 만족하잖아요. 그치? 아, 그럼 그렇겠네? 얘는 극대이자 극소라고 해도 되겠네요. 극대면서 극소 둘 다 됩니다 라고 해도 되겠네요. 네, 맞아요. 괜찮아요? 그쵸? 미분 가능성 이런 거랑 관련이 없어요. 상수함수도 극대 극소라고 해도 돼요.